원목사와 성경읽기 시편 칠십사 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시편 칠십사 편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칠십사 편은 아삽의 마스길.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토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의 지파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영구히 파멸된 곳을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의 대적이 주의 회중 가운데 떠들며 자기들의 깃발을 세워 표적으로 삼았으니 그들은 마치 도끼를 들어 산림을 베는 사람 같으니이다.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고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었나이다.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자 하고 이 땅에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샀나이다. 우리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래는지 우리 중에 아는 자도 없나이다. 하나님이여, 대적이 언제까지 비방했으며 원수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능욕하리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줄곧 주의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주의 품에서 손을 빼내시며 그들을 멸하소서. 이 시편 칠십사 편은 탄식시입니다. 탄식시. 근데 여러분, 아삽의 마스길, 마스길, 마스길이 뭡니까? 교훈, 그러니까 교훈시며 탄식시입니다. 근데 여러분, 내용은 사실 신약적 내용을 볼 때 어떤 내용입니까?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고 예루살렘 성전이 회파된 그런 민족적인 고난 속에서 하나님 너무 힘듭니다라고 탄식했던 시가 이 시인데, 사실 아삽은 다윗, 다윗 시대거든요. 그러면 다윗 시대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진 적이 있습니까? 없어요. 사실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예루살렘이 함락당하죠. 바벨론 칠십 년 포로로 끌려가면서 그때 이제 성벽과 성전이 회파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예언적인 시인가? 아닙니다. 많은 신학자들은 아삽의 마스길이지만 아삽의 자손들이 민족적인 비극을 보고 아삽 이름으로 아삽 자손이니까, 그래서 왜 고라 자손의 시를 고라의 시라고 한 것처럼 그렇게 지은 시라고 해석하는 것이 맞다라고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 주께서 기르신 양으로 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으로 지파로 삼으신 주의 종을 기억하시고 주께서 계시던 성전도 생각하소서. 지금 처참하게 성벽이 무너지고 성전이 훼파되어 예루살렘에 함락되었다는 이 적을 함락된 이것을 보면서 탄식하면서 하나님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고백할 놀라운 고백을 할까요? 하나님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기억해 주세요. 정말 나를 기억해 주세요 하는 것이 얼만큼 아름다운 기도의 모습인가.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영구히 파멸된 곳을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의 대적이 주의 회중 가운데 떠들며 자기들의 깃발을 세워 표적을 삼았으며 그를 마치 도끼를 들어 살림을 베는 사람같이 다 부셔버리는 거예요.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퇴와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고 성소를 불사르며 주의 이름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었나이다. 그리 마음속 일을 우리가 진멸하자 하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샀나이다. 우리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래인지 우리 중에 아는 자도 없나이다. 하나님이여, 대적이 언제까지 비방하겠으며 원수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능욕하리이까. 여러분 대답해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처참하게 무너지는 그 모든 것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아는 것이 뭡니까? 왜 우리 역사서를 이미 다 보았습니다. 왜 무너졌습니까? 하나님의 능이 없습니까? 힘이 없습니까? 전능하지 못하십니까? 하나님 백성 사랑하지 않습니까? 아니에요. 당신 백성의 죄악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차마 차마 더는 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 마음도 성전을 좀 닫았으면 좋겠다. 이게 말라기의 마지막 말. 성전을 좀 닫았으면 좋겠어. 너무 힘들어. 여러분, 당시의 백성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그런 이름만 갖고 떠들면서 그 속에서 악을 행하며 죄를 행하며 하나님을 대적하며 함부로 대하는 그 모든 것이 아버지가 너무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무너졌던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없음이 아니고 이스라엘의 죄악 때문입니다.
근데 이게 영원히 가겠습니까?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인생이 힘들고 어려운 것은 딱 두 가지예요. 하나는 하나님이 정말 나를 단련해서 정금처럼 만들고 싶은 하나님의 놀라운 경륜의 계획이 있어요. 사도 바울도 매를 맞았고요. 많은 제자들이 정말 많은 순교자들이 죽임을 당했어요. 벌거벗김을 당했어요. 수치를 당했어요. 그들이 신앙이 없어서입니까? 아닙니다. 정금신앙 만들려고. 그래서 저 나라에 가장 하나님 보좌 앞에 있는 게 뭡니까? 그렇죠. 순교자의 무리들이에요. 주를 위해서 생명 바쳤던 이 땅에 충성하는 무리들. 그러니까 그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인생 고난이 꼭 그런 의미가 있다는 고난이 하나 있어요. 근데 고난이 또 하나의 의미가 있어요. 사실은 죄악 때문에 하나님의 모든 내려줄 복이 가로막혀서 힘든 그런 어려움. 그러니까 두 가지 중에 하나인 것을 내가 잘 깨달아 봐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에 함락당한 것은 하나님의 못남이 아니고 이들의 죄악 때문입니다. 내 인생의 때로 고난과 어려움은 둘 중에 하나의 의미를 내가 알아야 합니다. 왜 내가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고난받는가? 나의 신앙은 question mark. 정말 한번 내가 이제 정말 아버지 앞에 부끄러움 없이 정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데 고난이 온다면 여러분, 그것은 또 다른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정말 사랑해. 그렇죠? 하나님은 나를 영광의 그릇으로 만들고 싶어서. 그러면서 이 아삽은 어떻게 봅니까? 주께서 어찌하여 주의 손, 곧 주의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주에서 주의 품에 손을 빼내시며 그들을 멸하소서. 여러분, 참 주님이 당신의 백성을 도와줄 손을 걷어버린, 마치 주머니 집어넣는 것. 왜 거두십니까? 하나님의 손이 나를 도와야 될 텐데, 여러분, 여러분 인생이 정말 힘든데 주님이 내놨던 손을 주머니에 집어넣는 그 모습이 보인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얼마큼 기가 막힌 모습이겠습니까? 그래서 주님, 주의 품에 손을 빼내서 나를 좀 건져줘서 저를 멸어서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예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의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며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으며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의 산자에게 음식물로 주었으며 주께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시며 주께서 늘 흐르는 강들을 마르게 하셨나이다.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였으며 주께서 땅의 경계를 정하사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여러분, 참 우리가 중요한 것 하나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거기에 그치지 말고 과거에 나를 도우셨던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기억하면서 그 은혜를 경험할 것인가. 그렇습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여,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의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주께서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며 물가의 용들을 깨뜨렸습니다. 리워디 머리를 부시고 사막의 산자에게 힘을 바위를 쪼개 큰 물을 내시고 흐르는 강을 마르게 하셨습니다. 낮도 밤도 주의 것입니다. 땅의 경계를 정하며 주님은 여름과 겨울을 만 이 말 뭡니까? 하나님 과거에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 은혜를 우리가 받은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이 아삽의 시는 그쵸, 기도를 하는 거예요. 계속 뭡니까? 여호와여, 이것을 기억하소서. 원수가 주를 비방하며 우미 앞에서 주의 능력하나이다. 주의 맷비둘기 생명을 들짐에 주지 마시며 주의 간 자의 목숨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그 언약을 눈여겨보소서. 무리 땅의 어두운 곳에 포악한 자의 처소에 가득하나이다. 학대받은 자가 부끄러워 돌아가게 하지 마시고 가난한 자 궁핍한 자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일어나 주의 원통을 푸시고 우미한 자가 종일 주의 비방한 것을 기억하소서. 주의 대적들이 소리를 잊지 마소서. 일어나 주께서 항거한 자의 떠든 소리가 항상 주께 상달되나이다. 여러분, 아삽이 기도를 해요. 기도, 기도, 기도. 기도할 때 여러분 무엇을 딱 집어 기도합니까? 첫 번째로 기억해 주세요. 원수가 주를 비방하며 우미한 백성이 주의 이름을 능욕하는 것을 기억하소서.
하나님은 정확하게 악한 모든 것들이 행한 것을 기억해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또 무엇을 꼭 집습니까? 주의 맷비의 생명을 들짐에 주지 마시며 주의 가난한 자의 목숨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한마디로 하나님, 저들의 악함은 기억하시고 나 이야기할 때 나를 버리지 마소서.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학대받은 자가 부끄러이 돌아가게 하지 마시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 주 이름을 찬송하소서. 하나님, 저 원수로 인해서 학대받은 자, 저 원수로 인하여서 정말 가장 궁핍한 자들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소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시가 의미하는 의미가 뭘까요? 하나님은 절대 당신의 자녀들을 부끄럽게 하지 아니하시고 당신의 가장 어려운 자들이 반드시 주의 이름을 찬송할 수 있도록 주님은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아삽이 힘내어서 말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 일어나세요. 하나님 일어나세요. 일어나 주의 옷단을 푸시고 우면자의 종일 주의 비방사를 드리옵소서. 대여를 잊지 마소서. 주께 한관자의 떠든 자 항상 주께 상달하나이다. 여러분, 하나님 일어나서 일어나세요. 지금 아삽이 뭘 기도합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적군이 쳐들어와서 예루살렘을 함락하고 완전히 쑥대밭 만들어놨어요. 적이 이긴 것 같지만 아삽은 하나님의 승리자 아닙니까? 하나님의 심판자가 아닙니까? 하나님 일어나세요. 이 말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상황에도 담대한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 일어나세요. 하나님, 가난한 궁핍한 자가 주님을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이 이 땅에서 주의 이름을 찬송할 수 있도록 주님 만들어주세요. 이게 우리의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세상이 마치 우리를 짓눌러 버린 것 같은 느낌이 있을 때 우리가 용기 내어 기도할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승리자이시고 하나님은 주권자이시고 하나님은 심판자이십니다. 원목사와 성경 읽기 시편 칠십사 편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